네, 안녕하세요. 우리 연세신통TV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연세신통TV가 나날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이제 참조하시고 보셔서 건강에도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요새 날씨가 좀 많이 좋고 햇빛도 좀 많이 이렇게 눈부실 정도로 막 햇살이 많이 비칩니다. 이럴 때 우리가 이제 눈이 좀 많이 부신 분들이 있어요. 이제 어두운 데 갔다 햇빛이 많은 데 가면 눈이 다 부시죠. 근데 이제 남보다 되게 눈이 부셔서 힘들다든가 유독 눈이 부셔서 막 선글라스를 끼고 싶다든가 이렇게 햇빛을 피하게 된다든가 이럴 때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제 조심해야 될 이유를 제가 설명해 주기 전에 이제 이 눈에 햇빛을 받아들이는 걸 조절해 주는 걸 홍채라고 하는데, 모든 카메라도 햇빛을 적절히 조절해서 우리가 이제 너무 부시게 안 나오고 적절히 조절하는데, 우리 눈에서는 그런 작용을 하는 게 홍채입니다. 근데 홍채는 이렇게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햇빛이 없고 어두운 데서 넓어지고 햇빛이 있는 데는 이렇게 좁아지게 됩니다. 이렇게 조절이 돼야 돼요. 근데 이렇게 넓어지게 하는 거는 물론 어두운 데서 당연히 넓어지고 그러지만 우리 몸에서 자율신경계 중에 교감신경계 항진되면 이게 동공이 산대 넓어집니다. 홍채가 넓어져요. 그러니까 햇빛이 많이 들어오게 되는 거죠. 부교감신경이 상대적으로 항진되면 약간 동공이 좀 더 좁아지고 햇빛을 적게 받아들입니다. 즉 무슨 얘기냐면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교감신경이 과도하게 항진되면 홍채가 넓어지고 햇빛을 많이 받아들여서 눈이 되게 부시다는 겁니다. 이렇게 눈이 좀 과도하게 부시면 교감신경계가 항진됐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자, 교감신경계가 항진됐을 때 나타나는 증상들은 주로 뭐냐면 약간 이제 소화도 좀 안 되고요. 왜냐하면 이제 교감신경계가 항진되면 위장 운동을 좀 떨굽니다. 그러니까 소화가 잘 안 되고 그러기 때문에 좀 더 언제나 위에서 음식물이 좀 정체한 느낌이 들고, 그다음에 심장은 좀 빠르게 뛰는 느낌이 들고 혈압이 좀 잘 올라가고 손발이 쉽게 차지고 그다음에 장 상태가 좀 안 좋아집니다. 자, 눈이 부시면서 이런 부분이 있다면 여러분들은 교감신경계 항진됐다는 걸 알고 계셔야 돼요. 근데 좀 전에 얘기했듯이 그런 심장이 두근거리고 뭐 혈압이 오르고 이런 부분이 되기 때문에 이런 교감신경이 올라가면 심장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이렇게 눈이 부신 분들은 상당수가 교감신경이 올라가 항진돼 있는 거고, 이런 분들은 심장에 부하가 많이 걸린다는 걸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교감신경계를 측정하는 거를 우리가 HRV라 그래요. Heart Rate Variability Check라 그러는데, 이게 심박 변이도 검사예요. 본원에서도 이제 많이 검사하는데, 그러면 이제 교감신경 항진된 분들이 되게 이제 심장에 부하가 걸리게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분들은 상당히 이제 조심해야 될 게 많아요. 당연히 이제 스트레스 관리를 하셔야 되고 충분히 쉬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물도 가능하면 따뜻한 물로 드셔야 되고, 찬물보다는, 찬물은 더 혈관을 수축하니까 혈압을 더 올리게 됩니다. 따뜻한 물을 천천히 드셔야 되고, 소화가 잘 안 되기 때문에 또 이제 위식도 역류가 잘 생기죠. 그러니까 이제 음식물 좀 천천히 먹고 여유롭게 먹는 게 좋습니다. 급하게 먹으면 또 안 돼요. 찬 거 먹으면 안 되고요. 자, 그리고 이런 분들이 이제 필요에 따라서 그래서 소화제를 또 드셔야 되는데, 소화제도 종류가 많은데 약간 이제 도파민 길항제성 소화제를 좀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그냥 소화제 드시는 것보다 자기에 맞는 소화제를 좀 드셔야 된다 라는 걸 좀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눈이 부실 때 당연히 이제 스트레스를 관리해야 되고 몸도 쉬어줘야 되는데, 심장에 부하가 걸리다는 걸 좀 알고 계시고, 자기가 심장이 좀 뻐근하다, 이쪽이 명치끝이 좀 아프다, 그 다음에 뭐 맥박을 쟀더니 맥박이 좀 빠르다, 뭐 혈압이 좀 올라가 있다, 이러면 상당히 조심하셔야 되고, 여러분들이 관리하셔서 자율신경계의 밸런스가 안 맞고 내가 좀 더 자율신경계 중에 교감신경계를 좀 다운시키고 부교감신경계를 항진시켜야 되기 때문에 적절한 스트레스 관리를 꼭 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눈부실 때 조심을 하시고 좀 더 주의할 부분을 꼭 챙겨서 여러분들의 심장을 잘 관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연세신통TV 여러분 구독해 주시고요. 여러 영상이 있습니다. 이렇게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